큰일 났다. 이제 이러면 파밍도 제대로 못해. 조진 거야 이제. 그동안 내가 너무 꿀을 빨았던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얘는 나중에 상점에다 팔면 되고, 팔아버리면 되고, 이제 얘도 필요 없고요. 황. 나 전기 속성인 애들도 또 조지고 왔어야 됐는데 안 잡아버렸네. Yes. 야, 내려가. 밑에가 안 되면 위에다 꽂으면 되지. 그 다음에 플라스틱 뽑고. 야, 뭐 조금 만들면은 바로 무겁대. 큰일 났네. 일단 여기다 넣어두고. 아, all stat 약물을 어떻게 만드나? All stat을? All stat이 이건가? All stat. All stat이 없는데? 아니, all stat이 아니라 하나씩 빨아야 된다고 했나? 일단은 무게를 조금 만져보자고요. 도로롱의 살코기면은 이거 저기 한번 사막 쪽 한번 갔다 와봐야겠네. 도로롱이 여기에, 사막이 어디였더라? 여기에 많이 있지.
살코기 하나 얻고 일단 제작에 들어가. 무게 700이 내 예상보다 훨씬 못 든다. <laughs> 나 조금은 들 줄 알았는데. 제발 올라가라! 가자. 도로롱이 어디가 있을까? 이거 죽여야겠네. 그러고 보니까 살리는 게 아니네. 반지를 빼. 저 물가 쪽에 있었던가? 여기 있다 하나. 도롱이 살코기 2개. 가자. 얻었다. 야 잠깐만, 얘를 기다려봐라. 이거를 아 좀 꺼져봐 인마. 왜 난리야. 나무 같은 거 다 버려. 무게 차지하니까. 그리고 쏘고 난 다음에 바로 소환해서 타. 쏘고 타고. 죽었네? 내가 데미지 올려서 그런가 봐. 나 겁나 세졌어 지금. 아니야, 싸우는 거 아니야. 아이, 왜 그럴까? 싹 들어가. 일로 쭉 직진하면 나오고요. 저 언덕 위쪽에 있겠다. 위가 아니라 뒤쪽인가? 저기 하나 있네.
뭐 쟤네들 캠프 턴다고 나한테 좋은 게 나오진 않고, 나오는 거가 우리에 갇혀있는 펠이 나오지? 아, 파파파. 벌써 시간이 3시가 돼버렸, 아니 2시가 돼버렸군. 거지같이 빠르네 시간. 얘는 상점 상자인데? 몇 개 모였지 이번에? 30 하나 있고. 나 음식들 일단 다 넣어놔. <clears throat> 야, 그리고 근데 이거 좀 뽑아봐라. 무게 좀 뽑아봐라. 얼마나 걸리냐. 얘는 그래도 빠르네. 얘도 오래 걸릴까봐 살짝 걱정했는데 괜찮구만? 야, 근데 은근히 걸리네. 보고 있으니까 오래 걸린다. 어디 갔다 오면 다 돼 있을 거야. 요 위에 한번 다 나르면 거의 끝나가지 않을까? 아, 개 같은 거. 1000개, 4000개. 무게 좀 심하다 이거. 너 뭐하냐? 힘들어? <clears throat> 힘들면 안 될 건데? 우리 집은 힘들면 안 돼. 니들만 손해야. 됐니? 좋았어. 몇 개 올라가냐? 얼마나 올라가냐? 안 나와. 지금 700인데 100 올라가네. 아, 꽃이 엄청 들어가는구나. 던전 노가다를 좀 뛰긴 해야 되네.
그리고 지금 한번 보스 도전해보죠. 딜 얼마나 들어간지 모르니까 보스 한번 갔다 와보죠. 총알이랑 충분하고? 얼어붙는다. 여기서 이제 딜 잘 들어가고 잡을만 하면 바로 다음 보스까지는 도전 가능. 얘네는 어차피 포획할 게 아니라 이거 뽑아버려도 되고, 공격력이 최대한 올인. 이거 어디냐? 탑이? 토티티티. <clears throat> 전에 1000 들어갔나? 오, 2000 박히네. 1000이었는데. 자, 팔들도 데미지가 올라가나 이거? 팔 데미지도 살짝 높아진 것 같은데? 벌써 10분의 1 까고 탱킹 3000. 많이 뜨면 3000이야. 300, 500. 미친 데미지. 알았어, 때려. 맞다. 얘가 얼음 속성이구나. 그러면은 제드래곤으로 때려야 될 건데? 그 마그마 데리고 올 걸 그랬나? 아우. 아우. Is there it? <laughs> 정신없죠? 들어와. 아, 얘는 명색이 보스라 기절은 안 한다? 아우. 아, 좀 장전 좀 하자 새끼야.
윈드디어 한 방에 쭉 깎이네 피가? 안 보여 안 보여. 아 쉣. 아따 와, 나 가겄다. 근데 7분에 이 정도면 가능성은 있네. 충분히 가능성은 있고. 아, 없나? 야, 발속이 좀만 더 빠르면 좋겠는데. 3000, 4000. 아이, 내 팔에 맞았다. 저 뭐 하는 거요? 아! 오케이. 4000. 따가라 씨. 깨졌다. 찰 때까지 살짝 사려야 되는데. 재장전 됐고. 얘는 튼튼해서 다행이야.
<clears throat> 저 가디언 저거 하면은 더 세지는 거야? 방어력만 올라가나? 아따, 아우 말 따가라. 쉴드 있어서 다행이야. 빙천. 너 맞았나? 맞았네. 어우, 야야야야야야. 총알 넣고 저기 숫자가 1로 바뀌는 순간 다른 무기로 바꿨다가 다시 들면 무기 드는 모션이 캔슬이 되죠? 좀 더 빨리 쏠 수 있다. 야, 대충 무기 들었을 때 하면 돼. 아예 무기 총알 집어넣었을 때 하면 돼. 그럼 맞아. 이러면 오래 걸리는데. 근데 집어넣고 돌렸다 올리면 바로 쏠 수 있죠? 오케이, 클리어. 몇 분 남았어? 나 1, 2분 남았나? 뭐 밀어버려야. 버려버려 이거. 나가 이 새끼야. 니 대가리 어디 갔냐? <laughs> 떨어졌나? 안 보였는데 아까? 클리어. 얘네는 잡으면 뭘 보상으로 주지? 뭐 나온 게 있나? 아무것도 안 주네? 쓰레기네? 다음 시간으로 봐야겠지. 이제 시간이 진짜 애매하게 남아서 자러 가야 될 시간이니까.
이거 언제 또 다 썼냐 여기는. 얘 너도 잠 좀 자면서 해라. 그러다 쓰러진다. <clears throat> 오케이, 그럼 여기서 끊을까? 이쯤에서 끊고 또 스킬 포인트 획득하면은 이제 유탄 발사기를 뚫어보죠. 유발이나 미사일 발사기. 탄은 뚫어놔야겠다. 이게 5포인트, 총 10포인트를 뚫어야 돼. 두 개를 다 뚫으려면 10포인트 뚫어야 되고, 경량 플라스틸까지는 또 오, 내 안이랑 붙어있네. 울트라까지 가야 돼. 플라스틸은 지금 뽑을 수 있고 50개. 근데 뭐 시간이 시간인지는 예, 여기까지 하죠. 슬슬 물러나 봅시다. 오케이, 그럼 오늘 팔월드 여기까지 하고 이만 녹화는 끝내보도록 할게요. 녹화 여기서 끝. 오케이, 끝.